내가 너한테 준 선물이 얼만데 우리 나 못, 못 헤어져.
네. 내가 투자라는 걸 계속 하는 게 맞나? <laughs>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거든요.
네.
근데 하긴 해야 됐고, 여기서 아마 지금 상태에서는 투자하지 마세요 라고 해도 다 빼실 분들은 없을 거란 말이죠.
네, 네.
이런 상황은 어떻게 헤쳐나가야 됩니까?
그래서 저는 뭐 작년에도 우리가 만나서 이십이 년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때도 이십이 년은 긴축의 시대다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지금은 더더욱이나 이 긴축의 시대임을 강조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물론 그때 러시아 전쟁을 예상하지 못했을 테니까 저도 예상하지 못했고, 어쨌든 우리는 재테크를 하고 자산 관리를 합니다.
음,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이 나의 자산을 백이라고 놓-, 놓고 본다면 아마도 여러분 구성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이 중에 나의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그 자산은 보유 부동산일 거예요.
음. 집이죠, 집.
집.
네.
물론 나는 전세 사는데요. 그래도 전세 보증금이 나의 자산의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할 겁니다.
아, 부채도 자산이니까.
그 부채까지 포함한다면 더 큰 자산이죠.
네. 네.
내 집이든 전세든 그게 나의 자산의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하죠.
그럼요.
그러면 거-, 결국은 나머지 가지고 자산 관리를 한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 중에 주식 보유 비중을 줄여나갈 필요성이 있다라고 강조를 했었던 거예요.
네. 음.
그리고 이 중에 현금 보유 비중을 늘려주셨으면 좋겠다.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기본적으로 금리가 올라가고 시중금리는 이십삼 년 중반까지 더 올라갈 거예요.
네.
그렇다고 본다면 지금은 정말 저축이 유리하죠.
음.
언제까지? 이십삼 년 중반까지는.
음.
저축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키는 투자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축 상품들도 작년에도 그런 말씀 드렸지만 특판 상품들이 계속 쏟아질 겁니다.
어, 요새 오 퍼센트대도 나와요?
네. 그러니까 원래 금리 인상기에는 당연히 돈의 이동을 관찰하기 때문에 은행들이 저축을 자기 은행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돈을 이동시키기 위해서 특판 상품 경쟁을 펼쳐요.
음. 그렇죠. 맞아요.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이런 관점에서 은행들은 더군다나 이 시장을 경색하게 만들 텐데, 경색하게 만드는 그 근거는 deleveraging, 이걸 강화합니다.
음. 음.
이게 왜냐면 어? 부실 위험이 있네? 그래서 돈 갚아. 가계나 기업으로부터 부채를 아, 회수해야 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소비를 주관하는 가계, 투자를 주관하는 기업, 이 경제 주체들이 적극적으로 경제활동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회수해야 되죠. 네. 음. 음. 그렇죠.
소비활동, 투자활동.
네.
이게 시장을 더 경색하게 만드는 거예요.
음.
이런 변화가 앞에 놓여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역시 어, 나의 돈을 자산 전체 백 퍼센트 중에 보유 부동산 말고 그 외에 나머지 자산의 비중을 좀 관리할 필요가 있겠다.
음.
현금 보유 비중을 늘릴 필요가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 시나리오를 그려보신다면 이십이 년 하반기는 좀 지키는 투자를 좀 집중하시다가 좀 상대적으로 어, 금리 떨어질 일만 남았네.
음.
그, 그 고온을 형성하거든요.
네.
아까 볼커 사례를 들어드렸지만 물가 잡겠다고 긴축 행보했고, 그러면 이것이 물가는 잡히는데 실업률이 올라가는 거예요.
음.
나중에 경기 충격이 오는 거예요. 그럼 이제 경기 충격을 잡겠다고 금리를 인하하는, 이렇게 세계의 경제가 생물처럼 움직이는 거예요.
음.
그것을 좀 이해해 보신다면 제 생각에 이십삼 년 중반까지는 금리가 올라가겠네 라고 생각한다면 이십이 년 말부터는 조금 더 주식 포트폴리오를 늘려나가는 거, 이것도 적절할 수 있겠다라고 봅니다.
음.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잠깐만 좀 귀찮으실 수 있는데 똑같은 질문인데 결만 좀 달리해서 할게요.
네.
지금 이런 상황 때문에 주식 비중을 좀 줄여야 된다라고 하지만 내가 만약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면 이거 못 줄이거든요. 그러면 방금 얘기해 주신 걸 토대로 했을 때 내가 이천이십이 년 말에서 이천이십삼 년 중반까지 버틸 여력이 있으면 그대로 가져가고, 이때까지 난 못 버티겠는데 싶으면 삼십 퍼센트 손해를 보고 있었더라도 손절을 하는 게 맞는 건가?
네.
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받아들여도 되는 겁니까?
굉장히 신중한 답변을 제가 드려야 되는 순간인데, 이 신중한 답변에 대해서 간략하게 짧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쵸. 음.
근데 제가 올리는 말씀에 수긍이 간다라고 하시면 그렇게 액션을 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빠졌든 주식을 아예 안 들고 있었든 상관없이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래도 경제학을 하는 사람인데 이게 더 떨어질 걸 알면서 들고 있는 행위는 추천될 만하지 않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그래야 맞아요.
이걸 경제학에서는 매몰 비용이라고 표현합니다.
네.
저도 이제 다이어트를 계속 하고 있지만 다이어트를 걱정하고 있는 이 한 사람으로서 밥이 남아요.
네. 음. 네.
식사를 하다가 그 남는 밥을 어떻게 합니까? 먹죠. 저희 세대는 다 먹어요.
전 꾸역꾸역 다 먹습니다.
그쵸. 예.
네.
그게 아마 우리 윗세대, 우리 부모님 세대로부터 이 가난이나 배고픔을 겪었던 세대로부터 그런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밥 남기면 안 돼.
음. 밥 남기는 거 아니야?
농부의 피땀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남기면 안 돼.
음.
근데 한번 생각해보세요. 논리적으로. 밥은 이미 지불이 끝났어요. 천 원 주고 샀단 말이에요.
네.
밥 한 공기를.
네.
그러면 남은 밥을 먹는 행위로 오백 원을 돌려받는 게 아니죠.
네. 그렇죠.
근데 이 먹는 행위 자체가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다이어트를 고민하고 있다면.
아, 마이너스죠.
그러면 이미 천 원을 지불했고 남은 오백 원어치의 밥을 추가적으로 먹는 행위는 마이너스 천 원을 어, 상쇄하는 게 아니죠.
네. 네. 상쇄하는 게 아니라 그냥 더 손해를 보는 거죠. 네.
네, 그걸 경제학에서 매몰 비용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이미 지불된 비용이 이걸 추가적인 마이너스를 감당하고자 그냥 하는 그런 행위가 매몰 비용을 고려하지 못하는 행위예요.
음.
이미 손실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게 연인 간에도 그런 게 많아요. 우리 그동안 일 년 동안 연애했고 내가 너한테 준 선물이 얼만데 우리 나 못, 못 헤어져.
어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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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추억 때문에 못 헤어져.
헤어질 이유가 명백한데도 내가 너한테 투자한 게 아까워가지고.
명백한데도. 그렇죠. 그게 매몰 비용이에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일생상, 일상생활에서는 매몰 비용 굉장히 공감하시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아니요.
<laughs> 네.
아니요. 나 이미 결혼을 해서 더 이상 매몰 비용 나올 게 없습니다.
더, 더 그런 거예요. 자, 그런데, <laughs> 자, 그런데 어쨌든 제가 드리는 말씀은 우리 삶 속에서는 매몰 비용까지 고려하면서 합리적으로 해, 행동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맞아요.
감정적인 동물 맞아요. 그러나 투자라는 관점에서는 저는 매몰 비용이라는 것을 고려하면서 의사결정해야만 한다. 그럼 어쨌든 지금까지 손실을 본다 한들 만약에 추가적인 손실이 있다라고 여러분이 예상을 하신다면 지금이라도 그 추가적인 손실을 안 보기 위해서 정리하는 게 맞고요.
음. 네. 음.
그리고 만약 이 시장이 어두운 경로가 있다면 이 기간을 피해서 안 들고 있다가 그때 들어가는 게 맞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쉽게 드리는, 쉽게 말씀 올리는 그런 주제가 아니지만 제가 지금 드렸던 이 매몰 비용 컨셉의 이야기가 수긍이 된다라고 판단하시면 그러면 그렇게 의사결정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옆에서 듣는데 특히 이번 질문에 대한 답변은 실장님의 어떤 신중함이 느껴질 뿐더러 사실 이거를 어떤 용어적으로 말하면 저는 기회비용에 대해서 질문을 드렸던 건데 오히려 지금은 기회비용을 생각할 때가 아니라 추가적인 매몰비용이 더 나오지 않도록 해야 될 때이다라고 얘기를 하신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 부분이 정말 수긍이 되신다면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조정에도 이 부분을 좀 적용을 시켜야 될 때이다 라는 부분도 제가 좀 무거운 마음이긴 하지만 저도 실장님도 이렇게 얘기를 드립니다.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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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명엠씨답게 기회비용이라는 단어를 제가 말씀 안 드리려고 했는데 기회비용까지 고려해야 됩니다.
음.
우리 인간이 비합리적이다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이성적인 동물이 아니다, 감성적이다 라고 하는 이유가 이 두 가지 비용을 고려하지 못해서예요.
네. 음.
이걸 못하고 판단하는데 우리의 왜 주식 투자의 목표가 내 전고점 대비 지금 이렇게 떨어졌는데 <laughs> 다시 회수하는 데 목표죠.
음.
그러면 만약에 기존의 삼성전자를 만약에 뭐 팔만 원에 샀다. 근데 지금 오만 원이다.
네.
다시 팔만 원 될 때까지 기다린다.
네.
그러면 이게 나의 손실을 없앤 겁니까? 아니면 이동안 만약에 은행에 저축하면 오 퍼센트를 주는데 지금 오 퍼센트라는 기회를 버리고 투자하는데 왜 나는 그 기회, 기회 비용을 생각하지 않고 제로 퍼센트의 수익률을 위해 도전하느냐?
네. 날려버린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이것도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이 스스로 시장을 판단하시되 이십이 년 하반기가 그렇게 녹록치 않겠다라고 그러면, 어, 추가적인 어떤 손실을 보지 않기 위한 액션, 그리고 이 과정에서 굉장히 유망한 저축 상품이 있다 그러면 그쪽으로 넘어가는 것이 적절한 투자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참 우리의 그 투자라는 기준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뭐 전고점이나 매수가에 있다 보니까 현명한 선택을 잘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그 부분에 있어서 또 얘기를 해주셨고 진짜 무거운 얘기예요.
네.
그리고 책임감이 되게 커지는 그런 얘기이기도 한데 무겁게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저희들도 무겁게 받아들이면서 신중하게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투자자들에게 조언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꼭 그 한마디는 이럴 때일수록 어, 거시경제를 보셨으면 좋겠다. 지금 일 년의 주식시장의 흐름은 그 주식 차트가 말해주지 않는다.
음.
결국 십만 전자에서 오만 전자로 떨어지는 이 과정에 삼성전자가 잘못한 게 하나도 없다.
그렇죠.
역대 실적만 발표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못해서 주가가 떨어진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종목의 문제가 아니에요.
음.
지금은 매크로의 문제.
네.
그 어떤 종목도 매크로를 이기지 못한 것이다.
음.
결국 십만 전자 바라볼 때의 그때 거시경제 여건이 금리를 빅 컷으로 인하하고 제로금리를 유지했던 그 시점 아닙니까?
음.
그것 때문에 십만 전자 봤다고 해석을 만약에 해보신다면 또 지금 오만 전자로 떨어지는 이런 과정도 긴축 행보 때문에 빅스텝, 자이언트 스텝 이런 긴축 행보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라고 만약에 판단하신다면 그렇다면 이럴 때일수록 매크로를 제대로 어, 생각해보고 이 전반적인 이 시장을 규명하시는 노력 어떨까?
네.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강조하고 싶은데 시장을 규명하셔라. 지금 시대를 규명하셔라. 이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 그 규명하신다면 그 시대에 걸맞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신다면 그렇게 어, 힘든 어, 기간을 어, 장기화하진 않지 않을까. 예, 그렇게 어, 조언을 올려보고 싶습니다.
참 아까도 어떤 금리 결정이나 방향성에 대해서 네가 연준 위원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판단을 해봐 라고 했을 때 느낌이 확 왔거든요.
네. 아, 그러셨습니까?
지금도 어떤 우리가 그냥 마이크로 하나 막 그 정보 뉴스 막 이거에만 매몰돼서 우리는 생활을 했었는데 거시경제 보라고 하니까 아까 그 느낌대로 뭔가 확 어, 명확해지는 느낌이 좀 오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네.
이거는 좀 다른 의미의 매몰인데 너무 뉴스나 이런 거에 매몰되지 마시고, 예, 좀 거시경제 쪽으로 좀 보시면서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는지를 먼저 규명하시라라는 조언까지 해주셨으니까 또 여러분들이 한번 정립해보는 시간도 가져보시면 여러분들의 투자 방향성도 더 명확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네. 네.
오늘 마지막까지 너무 귀한 말씀을 너무 많이 쏟아내셔서 너무 무리하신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래요? 좀 무리했습니다. 우리 롱앵커님 옆에서는 네, 무리해도 됩니다.
<laughs> 네, 오랜만에 뵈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또 시장이 뭐 급변했을 때, 뭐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급변했을 때 제가 다시 한번 부탁드릴 테니까 한번 와주십시오.
당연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럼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경제산업연구원의 김광석 경제연구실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